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티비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티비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열여덟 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십사만 이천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백이십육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티비의 평균 가격은 오십일만 칠천백삼십칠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천이백사 개입니다. 티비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키고 화면은 아예 안 들어오고 소리도 아예 안 들리고 글써 급하게 다시 구매. 사실 제일 싼 제품으로 원해서 샀는데 사고 나서 보니 전 제품이랑 동일업체 제품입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스마트 TV 처음이라 처음에 TV 보는 방법 몰라 살짝 당황. 그래도 찾아서 안테나로 신호 잡아보니 잘 잡히고 화질도 좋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색감은 굿굿 사십삼 인치 살려다가 취소하고 오십 인치 산 건데 굿초이스 사십삼 인치는 너무 작다는 느낌이 큼. 총평 시야각은 아이피에스 좁지만 쨍한 색감에 진한 색감 좋아하면 브이오백 디제이세븐 큐이일 패널 들어간 제품. 일본 셰프 회사도 인수한 회사 추천. 국내 대기업 완성품에도 대만 패널 많이 썼으니 사운드는 뭔가 아쉽지만 사운드바 있으면 해결 가능하니 패스. 이 가격에 이 정도 색감의 쿠팡 오 년 보증이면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감사합니다. 민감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